여러분, 우리 지난주에 불일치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함께 깊은 교감을 나누고 우리가 정말 동일한 경험을 쌓아도 기가 막히죠. 어떤 중요한 선택의 순간에는 참 불일치를 경험하게 됩니다. 계속 일치감이 유지되다가 불일치하는 순간에 딱 부딪히면요, 사람이 당황스럽습니다. 그리고 늘 갈등하던 사람보다 한 번씩 불일치하는 사람과의 갈등 해소가 훨씬 어렵어요. 낯설게 느껴지고, 그래서 우리는 정확한 감정적으로 치우쳐서 정확한 분별력을 가지기가 어렵죠. 그런데 바울이나 바나바가 우리가 성숙했다라고 말하는 이유는 그런 거죠. 그들의 불일치, 그들의 갈등을 해소하는 방식을 보면 공동체나 또는 현재 하고 있는 많은 일들에 영향을 주지 않고 감정이야 일정 부분 다 상하겠지만 그래도 손실 없이 갈등을 잘 해결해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어쩌면 인간의 성숙함의 가장 높은 자리에는 이런 갈등 해소, 갈등 해결의 능력, 그게 어쩌면 가장 높은 지점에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 오늘은 그렇게 사람 간의 불일치가 있을 때에 바울이 격렬하게 싸웠는데요. 오늘은 이 바울이 하나님과 불일치에 놓이게 돼요. 그런데 이 동일한 바울이요, 하나님과 불일치에 놓였을 때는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변합니다. 그리고 그 갈등을 해결해 가는 과정이 전혀 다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늘 경험하는 하나님과의 불일치, 또 사람과의 불일치, 이 과정을 어떻게 잘 극복해가고, 그리고 우리의 삶이 나이를 들수록 성장하고 성숙해갈까, 믿음을 토대로 해서 그 부분을 좀 나누고 싶은 거죠.
첫 번째 본문이 보면요, 처음으로 이제 디모데가 등장을 해요. 1절에 보면. 그리고 이 누가가 사도행전을 기록할 때 바울을 중심으로 기록했기 때문에 갈등을 일으켜서 떠나간 바나바가 이 사도행전이라는 역사의 무대에서 사라져버립니다. 그러니까 누구를 주인공으로 삼아서 이야기를 끌고 가는지 알 수 있겠죠. 그죠? 예, 바울입니다. 그래서 이 바울이 새로운 짝꿍을 만나게 되는데 그가 바로 디모데라고 하는 우리 신약 성경에 디모데전서와 디모데후서를 기록한 장본인, 그가 처음으로 등장을 해요. 그리고 이 디모데를 제자라고 이름을 부릅니다. 제자. 제자. 예전에는 제자라는 단어가 있고 스승이라는 단어가 있었는데 오늘날 학교에서 스승의 날은 있지만 아이들이 그 스승에 대한 개념을 가지고 있지 않죠. 제자라는 단어는 있지만 오늘날 정말 제자의 역할을 하고 있는 배움을 받은 사람들은 별로 없다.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 곳에서는 스승과 제자의 개념이 다 사라졌지만 이 좋은 모델이 교회에서는 끝까지 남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의 스승이 되고 싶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그런 마음도 있지만은 교회는 세상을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이 스승이라는 단어, 그리고 이 교회 안에서는 제자라는 단어가 꼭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저와 여러분의 관계성에서 스승과 제자도 있지만 우리 모두의 관계성 속에, 저도 포함해서 우리 모두의 관계성 속에는 그리스도 예수를 스승으로 삼고 있는 제자의 도리가 있기 때문인 거죠. 그 제자의 도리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따라가고 있는 스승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그냥 일반적인 지성과 지혜와 경험의 전수자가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자기의 몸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신, 우리를 위하여 생명을 드리신 그런 스승으로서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게 세상처럼 이 개념이 파괴되면 우리의 믿음이 얼마나 척박해지고 얼마나 그 보배로움이 사라질 것인지 뻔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예수님을 오늘도 주님이시지만 우리를 가르치신 스승님으로 고백할 수 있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디모데가 그래요. 그리고 이 디모데는 바울에게 있어가지고요, 제자이지만 바울이 너무 아꼈어요. 그래서 어느 시점이 지나고 나면요, 굉장히 아끼는 애제자에서 바울은 호칭을 바꾸어서 나의 믿음의 아들 이렇게 말합니다. 그건 바울의 삶의 성공적인 부분이에요. 많은 것을 가르쳐주고 나면 이렇게 떠나가게 되고 가끔은 섭섭한 그런 갈등과 불일치와 충돌로 어떤 사람은 그걸 배신이라는 단어도 쓰지만, 그러나 그것이 시류이고 그것이 또 인지상정이지요. 독립해야 되는 것이고 그 독립의 과정은 다 아픈 것이지요. 그러나 아들이라고 말했을 때 바울은 그 모든 과정을 넘어서는 거예요. 그가 주는 아픔도 그가 주는 기쁨도 다 자녀에게 받는 것과 같은 것으로 믿음 안에서 수용했다라는 것이에요. 이 관계는 정말 아름다운 관계이고, 그래서 이 두 사람의 멘토와 멘티의 관계가 이 기독교 안에서는 어떤 하나의 샘플로 교재로 만들어져 있는 것이죠. 그렇게 제자는 단순한 학생을 넘어서 사역과 복음을 함께하는 동역자, 아들은 사역과 복음을 함께하는 동역자를 넘어서 거의 운명, 영적 혈연이며 운명의 공동체, 이렇게 말하면 될 것 같아요. 그게 이제 등장하는 거예요. 근데 그의 그 혈통은 엄마가 유대인이에요. 그리고 아버지는 헬라인입니다. 엄마가 유대 핏줄이고 아버지는 저쪽 로마 쪽의 사람인데 두 사람이 어떻게 만나서 국제 결혼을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예전인데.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근데 어떻게건 그렇게 됐어요. 그리고 유대인은 기독교는 아니라고 했는데 어떻게든 지금 복음을 받아들인 거죠. 그리고 그 아들 디모데에게도 이 복음이 전달된 거죠. 그래서 개종한 거예요. 유대인은 예수님의 혈통이지만 신앙은 다르다고 계속 말씀드렸어요. 근데 개종이 된 거예요.
그러면 엄마가 유대인이고 아버지가 헬라인이면 혈통적으로 보면 또는 이 디모데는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유대인입니까? 헬라인입니까? 아니면 우리로 말하면 다문화인입니까? 엄마가 유대인이면 유대인이에요. 그만큼 이들 모계 사회, 모계 혈통에서 복음을 전수하고 문화를 전수하고 그래서 완전하게 가정 안에서의 그런 교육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피와 상관없이 그는 유대의 전통과 관습과 신앙으로 자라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대인으로 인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엄마가 유대인이면 유대인. 그러니까 이게 반대로 됐을 때는 유대인으로 봐주지 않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거죠. 그래서 자녀는 자녀의 어떤 일탈, 자녀의 신앙의 승패 이런 것들을 다 누구의 책임이 더 크다고요? 엄마 쪽의 책임이 더 큽니다. 그걸 인정하셔야 돼요. 네. 먹고 사는 게 너무 먹고 살기 어렵고 먹을 게 없어. 그거 엄마 책임입니까? 네, 아버지 책임입니다. 그거는 아빠 쪽의 책임이 더 큰 거예요. 아이를 교육시키고 싶은데 돈이 하나도 없어. 이렇게 그건 아버지의 문제예요. 아버지가 고뇌해야 되는 문제예요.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이들을 데리고 이제 복음을 전하러 가려고 하니까 이게 불일치가 또 되는 겁니다. 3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합니다. 복음을 전하러 떠나고자 할 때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리고 와서 할례를 주자. 왜 그러냐? 아버지가 헬라인이기 때문에 할례를 줌으로써 그가 완벽하게 유대인이라는 혈통으로 또는 율법의 규례를 지키는 것으로 할례를 줘서 증표를 삼자 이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15절에 보면 예수님을 믿으면 할례 안 받아도 기독교인이 된다고 했죠. 할례 안 받아도 구원받는다고 했죠. 유대인들은 할례 받아야 선민이라는 거예요. 지금도 그런 거예요. 근데 우리는 뭐예요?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순간 우리는 구원의 반열에 들어가게 되고 이 입술의 고백이 할례의 징표보다 훨씬 더 능력이 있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그런데 이거 아버지가 헬라인이니까 이거 나중에 헷갈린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유대 전통, 헬라인, 그 다음 기독교 이 세 개가 이렇게 있으면서 서로의 불일치가 드러나는 거예요.
바울 생각에는 야, 믿었으면 그는 그리스도인이야. 성령의 인침, 성령의 할례를 받았어. 끝이야. 그러면 성령이 그를 지목했어. 그러면 끝이에요. 사실 그게 성경적이에요. 그런데 아직 복음에 대한 이해도가 떨어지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적고 아직은 과거와 현재의 가교적인 시간. 그러니까 우리나라 모던 시대 때처럼 어떤 사람은 도포 입고 다니고 어떤 사람은 가다마 입고 다니고 이럴 때 있잖아요. 그럴 때 거리에 가보면 막 다 섞여 있잖아요. 신여성과 구여성이 막 섞여 있잖아요. 그럴 때인 것처럼, 그래서 이 가교적인 시대에는 갈등이 일어나는데 바울이요, 그토록 고집센 이 어른이 어떻게 합니까? 그래, 할례를 줘라 이렇게 합니다. 아니, 바나바하고 싸웠을 때를 생각하면 이거 더 중요한 문제도 아니고 이게 더 중요한 거거든요. 예루살렘 회의에 상정됐을 만큼 엄청 중요한 문제거든요. 그런데 바울이 뭐예요? 그렇게 합니다. 4절에 보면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합니다. 수용해 줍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예, 이게 바로 문화를 수용하는 복음의 그 유연성입니다. 그 우리나라에 들어와 가지고요, 남자 여자가 남녀 칠세 부동석이라는 단어가 우리나라 안에 있는데 성경에는 남자도 없고 여자도 없고 복음 안에서는 남녀 칠세 부동석이 없단 말이죠. 그러면 교회에 떡 들어왔는데 남자는 다 이쪽 자리에 앉고 여자는 다 이쪽 자리에 앉는데 성경에 그러지 않으니 다 섞어 앉으세요. 굳이 이렇게 해가지고 복음을 전하기만도 힘든데 이 시대에, 초기 복음 시대에 굳이 문화적인 모든 충돌, 이해 충돌을 다 감내하면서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해가시죠? 그죠? 우리는 이런 유연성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겁니다. 여러분들이 결혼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죠. 이쪽 문화와 이쪽 가족의 문화와 이쪽 가족의 문화가 완전히 합해지는데 두 사람은 사랑해서 합해져도 서로 주고받는 것이 가능한데 이게 주고받는 게 불가능한 영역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이 결정적인 문제에 영향을 주지 않으면 서로의 문화와 관습들을 일정 부분은 인정하고 수용해야만이 이 새로운 가정이 정착하고 확장되고 이 두 가정의 문화를 여기에 믹싱시켜가지고 안정화시킬 때까지는 그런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예. 모든 일에 무턱대고 고집을 피울 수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여기에서 정말 중요한 문제에 양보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이렇게 했더니 어떤 사람들이 반란을 일으키거나 무슨 할례를 줘야만 한다고 하면 우리 복음에 다시금 헷갈린다. 할례 안 받아도 된다고 금방 말한 사람이 또 디모데에게는 할례를 주면 우리 도대체 이 진리가 뭔지 헷갈린다. 막 화를 내고 그렇게 가지고 막 교회가 오히려 시끌벅적하고 떠들썩한 게 아니라 5절에 한번 보십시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욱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나니라. 이 수용성으로 인하여서 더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들어올 수 있는 길을 열어준 거예요. 할례 안 받으면 안 돼 그러면 가족적으로 굉장히 불편해하는 사람들이 많을 수 있는데 그들이 교회는 가고 싶은데 그 전통 때문에 못 들어오다가 바울이 한시적으로 한 걸음 양보해 주는 것을 통하여서 그들이 다 교회에 들어와 가지고 이 새로운 문화를 접하게 하고 그들이 영성이 커져가지고 스스로 자기의 자녀들에게는 자기의 주변에는 할례를 안 받아도 된다고 하는 믿음의 자생적 독립적 의지가 생길 때까지 한시적으로 이 문화를 유연하게 수용했을 때 훨씬 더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교회의 숫자가 커지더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나쁜 쪽으로만 보면 안 돼요. 한치의 오차도 나는 수용할 수 없어. 그런 사람은 혼자 살아야 돼요. 타인의 이 다양성을 나는 절대 용납할 수 없어. 그런 사람들은요, 절대 성장할 수 없어요. 커질 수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알다시피, 이건 조금 내가 내 눈을 때리는 격인데, 알다시피 여러분, 그래서 교회적으로 고신교단이 제일 성장을 못해요. 왜냐하면 조금만 다르면요, 무조건 다 내쳐요. 뭐? 우리 그런 거 있으면 안 돼. 너 나가. 이렇게 돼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들어오지 마. 얘기하다가 그런 점을 시사하잖아요. 이상한 고신 교단 안에서 따르는 신학의 노선이 조금만 다르잖아요. 그럼 야, 너 저 통합하고 비슷하네. 너 통합교회 가라야. 여기 있으면 우리 물들겠다. 내쫓아요. 그래서요, 보수적이고 징계가 강하고 엄격하고 절대로 합쳐지면 안 된다라고 말하는 재건교단, 제가 공부한 고신교단, 예, 교세가 확장되지를 못해요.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합동이나 조금 더 유연하게 통합이나 이런 교회들, 그 다음에 더 유연한 교회, 순복음교회, 이런 교회들은요 굉장히 확장세가 강해요. 여기서 우리가 무엇이 옳다, 교단적으로 무엇이 옳다 그러다 그럴 건 없어요. 다 제각기 역할을 하고 있어요. 오순절 교단에서 기도하다가 목마르면 고신교단에 가서 설교 들으면 돼요. 그러면 딱 일치해요. 고신교단에서 맨날 말씀만 들어서 삶에 힘이 너무 없을 때 오순절 교단에 가가지고 기도 한번 딱 하면 뜨거운 은혜 받고 고난도 역경도 이길 수 있는 체력을, 영적 체력을 얻게 돼요. 그러면 딱 됩니다. 각자 하는 일이 있어요. 그러나 이런 가교적 시대에는 이런 역할도 필요하다. 그래서 그런 지혜와 분별력이 저와 여러분에게는 분명히 있어야 합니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예, 그래서 이들을 데리고 갑니다. 어디로 가려고 하냐 하면 아시아 쪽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가려고 하는데 6절입니다. 성령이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말씀을 전하는 일은 성령의 사역입니다. 성령이 지시한 일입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말씀을 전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말씀 못 전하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가려고 하는데 비두니아로 가려고 애를 쓰는데 잘 안 열리네. 그래서 애를 쓰는데 하려고 힘을 기울이는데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아 하는지라. 예수의 영은 누구입니까? 성령입니다. 여전히 동일한 단어를 그냥 피한 것뿐이에요. 예수의 영이 허락을 안 해요. 아니 내가 좋은 일 하려는데 예수님이 허락을 안 해요. 이상하다 이상하다 하고 있는데 9절에요. 밤에 환상이, 하나님이 등장하시는데 환상으로 등장합니다. 왜 그럴까요? 원래는 성경으로 등장해야 되는데 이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시절에 성경이 있었나요? 없었나요? 구약 성경은 있었지만 예수님의 이야기, 그 다음 성령의 이야기, 신약 성경은 전혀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때에는 주님께서 그러면 말씀하시고자 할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금은 우리에게 성경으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제가 전하고 있지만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이 있기 전에는 하나님이 음성적, 청각적 계시와 그 다음 환상, 시각적 계시로 하나님의 뜻을 주의 사람들에게 계시, 열어서 보여주셨어요.
무당하고 다릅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막 환상받다 자꾸 막 소리 들었다 이러면 안 됩니다. 오늘날은 성경에서 우리가 또는 설교 중에 들으면 됩니다. 확신이 오면 그 길로 가시면 됩니다. 그러나 그것이 없던 시대에, 성경이 없던 시대에는 그렇게 청각적 계시와 시각적 계시로 하나님이 자기를 드러내셨어요. 뭐라고? 어떤 한 사람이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바울에게 손짓을 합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좀 도와달라. 네가 가려고 하는 곳에도 복음이 필요하지만 지금 마게도냐에 더욱더 복음의 도우심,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다라고 상황을 알려주는 환상의 계시였습니다. 이제 서론에서 여러분에게 했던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됐을 때 바울은 하나님과 자기가 불일치함을 알게 돼요. 일치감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나는 이리로 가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어떤 환상을 통해 저리로 가라고 말씀하셨어. 나와 하나님의 불일치. 바나바와의 불일치에서는 완벽하게 갈라섰던 바울이 오늘 규례와 종교적 문화와 전통, 규례에 대해서는 일정 부분 수용했던 바울이 하나님과 불일치에 대해서 어떻게 자기를 정리하는가? 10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아멘. 할렐루야. 예, 보는 즉시 그는 이것이 하나님이 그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시는 줄로 스스로 인정해버립니다. 내가 많은 것을 이미 계획했고 내가 많은 재정도 계획했고 사람도 계획했고 여행의 여정도 다 플랜을 다 짰는데 여기에서 복음을 전하나 저기에서 복음을 전하나 다 하나님의 일인데, 그리고 이쪽에서는 이미 벌써 많은 부분을 형성해 놨는데, 그런데 새로운 길을 열어주실 때 바울은 충분히 거절할 수 있고 why라고 질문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계시, 하나님의 환상, 거기에 더 필요한 우선순위가 있는 줄 알고 나의 순서보다 하나님의 순서에 순종하기로 그가 인정해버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난 뒤에 마게도냐로 가려고 다시금 힘쓰니, 다시금 인력적으로도 힘쓰고 물질적으로도 힘쓰고 마음적으로도 힘쓰고 기도에 힘을 쓰는. 그래서 바울은 자기의 뜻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여러분, 동일한 바울입니다. 동일한 불일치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말씀 앞에서는 백이요, 문화 앞에서는 협력하고, 그러나 또 하나 자기의 소명 앞에서는 때로는 100% 척을 지는 결정도 내렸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일이 얼마나 반복됩니까? 그렇지만 저와 여러분이 이 바울의 모델을 따라서 우리도 지혜롭게 이것이 어떻게 해야 불일치를 해소할 수 있고, 어떻게 해야 하나님 나라에 손실을 주지 않고, 어떻게 해야 공동체에 더 나쁜 영향을 미치지 않는지를 바라볼 줄 아는 믿음의 눈을 가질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의 일터에서, 또한 여러분의 소명에서 이 능력이 발휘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